안녕하세요. 산유수 바위솔 정원 여름 장마 그 장대 같은 장마를 이기고 난 우리 연화바위솔이에요. 지금은 이제 이렇게 꽃대를 장미송이에서 이렇게 예쁘게 올려주고 있어요. 여기 좀 보세요. 통나무에다가 심어놓은 자생종 바위솔, 제가 좋아하는 자생종 바위솔 요렇게 예쁘게 크고 있답니다. 장마가 쓸고 간 바위솔에는 이렇게 곳곳이 다 비어 있어요. 이제 이거를 새 단장을 해야 되는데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여기 중부지방은 태풍이 저 남부지방에는 아주 태풍이 막 그 태풍으로 피해가 많이 입은 사람들도 있을 텐데 저희 여기는 태풍이 오는지 가는지도 모르고 갔어요. 근데 이렇게 보세요. 연화바위솔이 이렇게 강합니다. 너무 이쁘죠? 그냥 땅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은 거예요. 근데 이렇게 예쁘게 자리를 잡고, 이거 보세요. 그 강하다는 그 애기 거미줄 바위솔도 올여름에 이렇게 많이 녹아서 가고, 지금 남아있는 것은 너무 지금 힘들어해서 겨우겨우 남아있답니다. 바늘꽃 역시 또 날씨가 좋으니까 꽃은 피워주네요. 바늘꽃이 하늘하늘 가을을 알려주고요. 여기 좀 보세요. 저기 통나무에 있는 바위솔, 저기 항아리에 있는 오색기린초, 여기도 오색기린초. 예. 여기 바닥에는 거의 다 갔답니다. 여름에 장마로 애들이 다 가고요. 이제 이게 다시 흙을 싹 바꿔서 이렇게 좀 물 빠짐이 좋게끔 다시 복원을 해서 가을 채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장마로서 많이 갔어요. 근데 이 손 하나하나 손을 봐야 되는데 너무 손길이 바빠요. 지금 여기 비어있는 곳들은 전부 여름에 장마비로 다 떠났고요. 여기 그 황금 세덤은 이거 다 발솔이 다 갔는데도 황금 세덤은 이렇게 남아있어요. <laughs> 돌틈에 심어놓은 바위솔들은 그 장마비를 맞고도 이렇게 좀 이렇게 힘겹게 살아가고 있어요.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연화 바위솔이 잘 살아주고 있어요. 이 나무에도 고무나무를 완전히 세워서 물이 바로 흘러내릴 수 있도록 한 곳은 이렇게 짱짱하게 잘 살아있답니다. 이런 것을 경험 삼아 올 이제 다시 복원할 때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제가 기아장에다가 장마로 다 가버린 애들을 이제 그래서 여기 복원 작업을 좀 해놨습니다. 기아장에다가. 여기도 다 갔어요. 근데 세덤이 이렇게 살아있어요. 이렇게 세덤이 살아있어서 그렇고요. 여기도 하여튼 자생종 바위솔은 이렇게 탐스럽게, 너무 탐스럽죠? 너무 이뻐요. 여기는 지쳐 지쳐 여름에 장마에 지쳐 지쳐 지금 살아 남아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지금 불로초 새잎꽁이 비름은 지금 꽃을 물고 있어 가지고 너무 이뻐요. 지금 햇빛에 꽃이 이쁘고요. 나름대로 여름을 잘 견뎌준 애들은 아주 싱싱하답니다. 오색기린초가 이제 제 모습을 나타내고 있어요. 이런 화분들은 제가 처마 밑으로 다 옮겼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요나마 살아있는데 거의 다 그래도 많이 갔어요. 간 곳에 이제 보완을 하고 가을 채비를 하고 있답니다. 어느덧 참 긴 장마도 가고 제가 어설픈 영상으로 시작한 지도 벌써 한 1년이 좀 넘었어요. 1년이 넘었는데 구독자분들이 많이 참석해 주셔가지고 제 어설픈 영상을 보고도 칭찬해 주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제가 오늘날에 1000명 구독자가 생겼습니다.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제가 1000명의 그 이벤트를 좀 해야 되는데 준비된 게 없고요. 준비를 하려니 무엇을 해야 되나 하고 지금 걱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고맙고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제가 준비가 되는 대로 여러분에게 <laughs> 이벤트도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늦은 나이에 이렇게 식물과 함께 바위솔과 함께 하는 시간들이 너무 행복하고 좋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가안에 태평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